진짜 나 물 좀.
어, 어.
아, 씨발 입냄새.
괜찮은데.
아닐걸.
아, 미안하다. 야, 자.
Thank you. 아, 좀만 더 잘게. 머리 깨질 것 같아.
어. 얜 왜 여기서 자고 있지?
어. 네가 왜 올라와서 자고 있지?
알면 내려가.
너 오늘 저녁 먹고 들어와?
응? 어, 왜?
아, 그냥 늦게 들어오나 싶어서.
어, 좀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야, 근데 이거 좀 치워라.
아, 나중에 치우면 돼.
아, 그래, 그래. 네 맘대로 해라. 아유.
아, 그리고 뭘 왜야? 같이 살면 물어볼 수도 있는 거지.
아, 내려와, 이제 좀. 아휴. 어제 일이 후회가 된다. 괜히 만나기로 한 건가? 문득 겁이 났다. 그래, 시작도 전에 겁먹을 필요 있나? 어떤 게 답인지는 나도 모른다. 그저 내가 하는 결정이 옳다 생각하고 앞으로 달리자. 그러면 그게 답이다. 어떤 결정이든 미련과 후회는 자연스레 마주치게 되어 있다. 지레 겁먹지 말자.
야! 빨리 나와! 똥 마려워!
아이씨, 기다려!
예.
아, 아, 나 안 해, 진짜. 아, 아. 그래서 오늘 현지 만나러 간다고?
가서 매달리지 마라.
안 매달려. 내가 형이야?
아, 이 새끼 매달릴 것 같은데.
아니라고 좀.
아니, 이게 뭐가 아니야. 표정이 딱 매달릴 표정인데.
야, 진태야, 한 게임 더 하자.
들어와요. 형한테 스트레스나 좀 풀어야겠다. 씨.
나 날강두 질렀다.
들어와.
어, thank you.
어, 고맙습니다. 아, 잘 먹을게요. 씨.
많이 먹어라.
나 먼저 가볼게. 응?
아, 더 하다가 얻어먹고 바로 간다고? 아, 더러운 새끼.
아, 미안. 아, 미안해요. 나 진짜 다음에 해요, 다음에. 응? 간다.
야, 가서 매달리지 마라.
알았어, 새끼야.
야, 저 새끼 백 퍼센트 매달린다.
무조건이지.
일찍 와 있었네.
그럼 누구 만나는데?
참나. 됐고, 너 순대지?
어, 나 순대.
이모, 여기 순대 하나 섞어 하나요. 그리고 진로 한 병이요. 한 병만 더 하자.
그래? 좋아. 요즘 뭐 하고 살아?
음, 그냥 뭐 일하고 살지. 넌?
아, 난 아직 취직 준비하고 있지. 얼른 해야 되는데.
음, 그렇구나. 금방 할 거야.
그래, 금방 하겠지. <laughs>
짠.
응. 아, 나도 얼른 취직해야 되는데 참 쉽지가 않네.
응. 너 취직하라고 밥은 내가 살게.
아니야, 내가 살게.
됐어. 얼른 먹어.
그래, 너도 폰 보지 말고 먹어라 좀.
요즘 연애는 하니?
아니, 연애는 무슨. 너는?
나도 아직.
<laughs> 어, 그치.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. 이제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연애를 해?
그렇구나. 그게 중요하구나.
아니, 뭐 중요하다기보다. 자, 짠하자, 짠하자. 응?
어.
아, 잘 먹었다. 다음에 내가 살게.
뭘 사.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. 나 다시 너 만날 마음 없어.
나도 너 만날 맘 없어. 그냥 친구로서 지내면 되지.
친구로 지낼 마음도 없어.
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마음이 없어.
헤어진 시간이랑 마음이랑 뭔 상관이야.
왜 상관이 없어? 헤어진 지 이제 두 달밖에 안 됐는데?
아, 됐다. 그만하자. 우리 이제 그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.
나 한 번만 기회 주면 안 될까? 그동안 실수 없이 잘했잖아.
실수가 왜 없어? 네가 헤어지자고 해서 헤어졌잖아. 나 이제 다른 사람 만나고 싶어. 돈 많고 자상한 사람. 나 데이트비 못 내게 하는 사람. 그리고 진태야, 나 이제 더 이상 네 생각이 안 나.
현지야, 내가 취직해서 돈 많이 벌어줄게. 나 한 번만 기회 주라. 어?
너 이럴수록 불편해. 앞으로 서로 연락한 일 없도록 하자. 한 번만 더 연락하면 차단할게.
그래. 현지야, 내가 미안해. 한 번만 우리 조금만 더 얘기하자.
나 할 얘기 다 했어. 그만 가볼게.
분명 쿨하게 행동하겠다고 다짐하고 나왔는데 나는 스스로를 자책하고 있었다. 이십 대 내내 찌질한 사랑만 하고 있는 내가 원망스럽고 부끄러웠다.
일찍 왔네.
어, 아, 피곤하다.
한잔했냐? 얼굴이 빨갛다?
어, 왜? 빨개지면 안 돼?
많이 마셨냐?
아니, 반병 정도.
많이 마셨네. 얼른 씻고 자.
그래. 야, 야, 내가 이거 치우라고 했잖아. 몇 번이나 말해. 아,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해?
아, 왜 급발진이야. 어, 차이고 왔냐?
뭘 차여. 뭐 개소리야.
아, 너 현지 만나고 왔잖아. 아유, 차이고 왔네.
누가 그래? 현지 만난다고 현준이가 그래?
네가 어제 그렇게 크게 통화하는데 못 듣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?
야, 근데 너는 말을 꼭 그렇게 싸가지 없게 해야 되겠어? 굳이 남 전화한 거를 뭐 아는 척 티내야 돼? 그래야 속 시원해?
아니, 티낸 게 아니라 네가 기분 안 좋아 보이길래. 이런 것도 얘기 못해?
어, 얘기하지 마. 내 사생활이잖아. 그리고 너 얹혀 살면 좀 가만히 있어. 나대지 말고.
아휴, 엄한 데서 갖고 와서 왜 나한테 화풀이야. 차인 게 내 탓이니? 괜히 지랄이야 진짜. 아휴, 걱정을 한 내가 잘못이다.
걱정, 걱정 같은 소리 하네. 웃으라고 하는 소리야? 아, 지겹다, 지겨워. 그냥 넘어가면 되지. 눈치 없어? 하는 짓 보면 네가 이 집 주인 같아.
알았어. 나가면 되잖아. 나쁜 새끼 말 그딴 식으로 하지 마. 너 차이고 와서 기분 나쁜 건 알겠는데 왜 나한테 화풀이냐고.
내가 맨날 눈치 봐, 집주인이. 네가 하는 짓을 생각해봐. 항상 피곤해, 너 때문에. 그래. 이제 얼마 안 남았고 내가 참아야지. 아.
그래. 미안했고 내가 다 잘못한 거고 앞으로 연락하지 마, 이 개새끼야.
뭐, 개새끼?
그래. 그래, 이 개새끼야. 너 말을 그런 식으로밖에 못해? 나 재밌자고 얘기한 거 같아? 네가 힘들어 보여서 내가 위로해주려고 그런 거잖아. 근데 어떻게 너 말을... 나 진짜 진지하게 얘기 듣고 너 위로해주려고 그랬어. 너야말로 나 눈치 주는 거 알아? 뭐 조금 실수하면 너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. 그래, 나도 여기서 안 살아. 너랑 나랑 몇 년째인데 알 만큼 다 알잖아. 아, 근데 나한테 계속 왜 이러냐고 진짜.
요즘 내가 예민한가 보다. 미안해.